지금 가는 이 길이 맞는 길인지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안녕하세요. 성은 소, 이름은 라, 소라입니다. 네, 여러분 보이시나요? 제가 머리가 진짜 많이 길었죠? 일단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아마 사이드뱅을 자르려고 고민 중이시거나 아니면 이미 결정을 하신 분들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사이드뱅을 집에서 잘라보고 싶어서 유튜브에 쳐봤는데 와, 사이드뱅 어떻게 자르는지 알려주는 영상만 진짜 많거든요? 근데 다들 하시는 말이 빗이랑 가위만 있으면 집에서 손쉽게 실패 없이 그냥 후다닥 자를 수 있대요. 그리고 실제로 그분들이 자르는 걸 보면 진짜 10분도 안 걸려요. 너무 간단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오늘 한번 진짜로 빗이랑 가위만 있어도 이게 집에서 손쉽게 실패 없이 정말 잘 잘리는지 제가 먼저 잘라볼게요, 여러분. 제가 성공을 하는지 안 하는지 끝까지 한번 보실까요? 이상한 세모인데 이 머리는 뭐지? 이건 넘기는 건가? 아닌가? 같이 자르는 머리인가? 이 머리가 뭐지? 이 머리는 애교머리인가? 나머지 머리는 대충 그래서 <laughs> 이렇게 자를 건데 작은 삼각형을 내래요. 요렇게? 아닌가? 모르겠네. 외국에서도 이 사이드뱅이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 curtain bangs라고 하거든요. 커튼처럼 양쪽에 이렇게 된다고 해가지고 요렇게. 그 다음 조금 더 큰 세모를 만드는 개념으로, 이게 세모 만드는 거에 왠지 집착하다 보면은 괜히 그것 때문에 더 어려워질 것 같은데 원래 이런 건 느낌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니지. 느낌을 믿다가 망하는 거지. 아니지. 미용사분들이 하시는 말씀을 최대한 따라야지 실패할 확률이 없어지죠. 그죠? 생각보다 어려워서 지금 조금 당황스럽네요. 손이 발발발 떨리기 시작했는데 몰라. 이제 이 남은 머리를 다 모아가지고 이 정도? 네, 이렇게 잘랐는데 <laughs> 괜찮아요. 끝까지 해봐야지 아는 거예요, 원래. 아, 근데 이쪽은 오른손으로 잡고 있으면 왼손으로 가위질을 해야 되네? 하지만 거침없죠? 이렇게 사선으로 잘 잘랐죠? 양쪽 길이가 왜 이렇게 다르지? 이제 비슷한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은 아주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성공적으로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제 느낌은 그래요. 보시기엔 어떨지 모르겠지만. 사이드뱅은 이렇게 잘랐고 여기 층이 아직 있네? 이게 층을 없애기가 좀 은근 힘드네요. 뭐 이렇게도 하던데. 반대로 쫙 끌고 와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자르시던데. 이제 애교머리를 한 요 정도씩만. 그냥 아주 거침이 없죠? 네! 이러면은 끝인 것 같은데? 아니에요. 지금 여기 층, 이쪽에 왜 자꾸 층이 이대로 여기서 잘라봐야겠다, 이렇게. 이제 조금 층이 없어진 것 같네요. 네, 그럼 고데기를 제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 여기 이쪽 잘못 자른 것 같아요. 이 영상을 과연 쓸 수 있을 것인가? 대망의 사이드뱅 부분을 고데기를 하는 데인데 싹, 싹 넘어가.
머리 자르는 영상을 보는 게 아니라 고데기 영상을 봤어야 됐나 봐요. 그냥 요렇게. 큰일 났다. 이게 제가 머리를 못 잘라서가 아니라 이건 분명히 제가 고데기를 못해서일 거예요. 지금 가는 이 길이 맞는 길인지 이 영상 못 쓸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때요? 괜찮게 된 것 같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닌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약간 애매하게 됐는데 저의 소감 아닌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자르는 방법은 실제로 쉬워요. 근데 이게 쉽다고 쉬운 게 아닌? <laughs> 막 라면도 솔직히 물에다가 스프 넣고 면 넣고 끓이면 끝이잖아요. 얼마나 쉬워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라면을 다 맛있게 <laughs> 끓이는 건 아니잖아요. 몇 가지만 얘기해드리자면 길이는 원래 생각하신 길이보다 한 2, 3cm 정도 길게 안전하게 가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내렸을 때 양쪽 길이가 같은지 꼭 확인해주세요. 저는 그때 뒤늦게 확인을 하고 잘랐는데도 아직도 약간 조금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laughs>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층 난 거 이렇게 사선으로 있잖아요. 저희가 세 개를 만들잖아요, 층을. 그러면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층이 세 개가 보이는지를 확인을 하세요. 전 그걸 확인을 안 하고 막 이렇게 있다가 그러다가 층 하나를 빼먹어가지고 이렇게 띡띡띡 이상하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꼭 확인하고 이어주세요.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거를 좀만 잘했으면 진짜 완벽하게 잘... 이제 마지막으로 만약에 고데기나 드라이기에 능숙하신 분이 아니면 저는 <laughs> 그냥 무조건 미용실 가시라고. 왜냐면 제가 항상 단발을 했었어요. 그래서 고데기도 잘 못하고 드라이기도 잘 못해요. 그래서 이게 애매하게 잘렸을 때 커버가 안 쳐지는 거예요. 그런 도구를 잘 쓰지 못한다 하면은 이거는 미용실의 힘이 아주 많이 매우 필요합니다. 네, <laughs> 제 사이드뱅 자르기 경험담은 열했고요. 만약에 자르신다 하시는 분들은 건투를 빌고 미용실에 가신다 하신 분들은 예쁘게 될 겁니다. 축하드려요. <laughs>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